The swarm brought ruin to our world.
저는 이 영상을 스타크래프트 투의 all-time 넘버원이라고 치고요.
Our proud people became refugees.
감정적으로 봤을 때 살짝 밑에 단계가 군심 엔딩.
And yet, they could not shatter our unity.
영상 요거는 맨날 봤어. 요거는 항상 넘버투가 군단의 심장 엔딩씬.
For we are bound by the Khala, the sacred union of our
근데 그거는 이제 사, 내 기분에 따라 달라. 그 짐 레이너의
드디어
every thought
아련함 때문에.
서핑법 난이도 본편을 시작하시는군요.
and emotion.
아, 수채님 감사합니다. 킹제든지 전 좋아요. 킹제든지 전 좋아합니다. 킹제든지는 근데 논란이 있을 수 있어. 킹제든지가 이 부는 이 등은 좀 이럴 수 있어. 공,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전 킹제든지 그게 너무 좋아. 그 아련함이 너무 좋아요. 정말. 아예 킹제든지랑 고짐고랑은 좀 달라. 에이, 그거 그거는 진짜 이해 못해줌. 킹제든지랑 고짐고랑 똑같다고 한다? 그때부터 이제 얘기 못함. 저도 킹제든지 다음에는 암흑기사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대부분이 암흑기사 아닐까? 와, 근데 킹제든지 다음에, 아, 그 뭐야, 이거 다음에 암흑기사면 다 공허의 유산이네. 음. 얘가 칼달리스라고 했나? 나오는 질럿이?
Today, we retake our homeworld,
공허의 유산 근데 진짜 존나 잘 만들었어요.
and with it, our legacy.
솔직히 저는 자날, 군심, 공허 세 개 중에 e스포츠적으로도 뭐가 제일 재밌었냐고 하면은 올 시즌은 망했어요. 올 시즌은 망한, 망한 시즌이고 저는 ladder도 공허의 유산이 제일 재밌었다고 봅니다. 물론 그 시기마다 달라. 자유의 날개는 스타투의 첫 번째 시작이고 막 이제 펌핑이 되는 e스포츠고, 군심은 이제 케스파 선수를 다 넘어와가지고 그런 약간의 스토리가 다른데, 저는 인게임 내적으로 보면은 공허의 유산 ladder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 안정화된 다음에 모든 확장팩이 안정화된 다음을 봐야 돼. 에, 처음에 불곰의 날개, 뭐 기갑병의 아 기갑병의 심장, 사도의 유산 이런 거 하면은 좀 빡세고. 가볼까요? 이게 불멸자랑 거신이랑 다 주는 거잖아. 노바의 비밀 작전을 잘못 냈어요. 난 그래서 그런 걸 제일 싫어해. 아니 오케이 디엘씨 내볼게, 잘 팔리겠음? 안 팔렸네?
The reclamation of Aiur is underway.
별로 인기 없네? 이 지랄하는 그런 게임사들이 있잖아요.
We are preparing to siege the warp network at Karazhan now.
블리자드의 노바의 그거 두근두근 쿵쿵이 딱 그랬어.
Well done, Selendis. Once the warp conduits are free of infestation, our forces will strike as one across the surface of Aiur.
대충 만들어서 내놓고 음 반응이 그렇게까지 폭발적이지 않네. 그만 만들어야지. 개극혐.
I am the voice. I am the heart.
가봅시다.
Cold. State thy bidding.
끌어들어야 되나?
Warriors, Aiur awaits you.
아 왜 안 오냐?
March forth and take it!
You we.
끌어들여서 합시다.
Cold. I am the voice.
안전하게 합시다. 아 왜 안 때리고 있는 거야?
We are one.
나는 안 싸워야지. <laughs> 시간 제한도 없겠다. 이용해 이용해.
Very well.
이게 악몽 난이도지 않습니까?
Very wise. We move unseen.
되게 침착하게. Nightmare는 아주 어려움은 아니고 준내 어려움이에요.
Unseen.
준내 어려움.
For the reckoning, we.
이거 되나?
Ungara Manakai.
굳이 다 싸울 필요는 없잖아.
I we cold.
쫄이 아니라 이 난이도에 대한 respect예요, 님들아. 난이도가 어려울 거기 때문에
I, we shall serve.
거기에 맞는 플레이를 해줘야죠.
I, Ungara Manakai. There shall Ungara. We shall serve.
오케이.
I am.
I have diverted some Colossi to join your forces. Use them well, Artanis.
오케이. 침착하게 병력 잘, 잘 아끼고 있어요. 아, 가디언.
You require my skills. I am.
무리군주가 아닌 게 어디냐, 그쵸? <laughs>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Cold is the void.
어이! 어이!
You require my skill.
가자.
I am the voice of
아, 거신 너무 두드려 맞네.
We state thy I am the heart. I am.
굳이 sunken이랑 싸워줄 필요 없어요. 전혀 없어. 안전하게. 이 난이도에 존중, 존경심을 담아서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 ladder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카토비치라고 생각해. 사우디 오억방이라고 생각해. 님들아. 님들아, 그 바둑에서 오늘 우리나라 선수가 역올킬 해가지고요. 또 오억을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There is a Zerg hive cluster near your warriors.
오억 하니까 딱 생각나네.
If possible, we should destroy it.
혼자서 그냥 팀 배틀 방식으로 역올킬을 해가지고 신진서 선수라고 농심배 바둑 한중일전인가 우승했다고 하더라. 팀 배틀이 그런 맛이 있긴 해. 또 반대로 안 좋은 맛은 아무래도 이제 팀의 합의, 합보다는 이제 개인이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것도 있긴 하지.
I am the voice of the you require cold.
아, 인수네요. 어, 뭐야? 맹독이 있네.
State thy
Well fought, my warriors. Let us return our focus to reclaiming the warp conduit.
철수형이 중계를 했어요? 어, 철수형 바둑 잘하시나 보다. 아, 스커지 뭐야? 방금 스커지 아니었어?
cold. State we.
끌어들여, 끌어들여. sunken이랑 싸울 필요 없어. 시간 제한 없다. 타임아웃이 없는 스포츠의 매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력 맞아? 하기사 야구도 지금 빨리빨리 하려고 하는데 나는 오히려 역행하고 있어. 하지만 그만큼 열심히 하고 있다. 아, 너무 막 싸운다. 진중하게, 진중하게, 안일하게 하지 마. 이 정도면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The conduit is ours. Warp down reinforcements.
연결시켜줘.
As you command.
다리 연결이 필요하다.
Two warp conduits remain in the grip of the Zerg. Ready yourselves, brethren. We move for victory.
거신이 참 좋은 유닛이야.
Artanis, there are more hives in the surrounding area. Destroying them would deal the Zerg a crippling blow.
안돼! 스커지 뭐야!
세상에 누가 첫 미션부터 리트를 하겠음 크크.
아니 스커지 원래 있어요? 아니 거신 한 마리 잡히니까 계열반대.
A hive. Warriors, annihilate it. We strike as one!
We strike as one! 맞죠? 원래 없죠? 진짜 너무하네. 와, 사거신 에반데.
This hive cluster has fallen. Continue on, brothers.
거신 한 마리 더 줘, 제발.
Cold is the I am the voice of the
아, 열받아. 살려, 살려.
We
Hierarch, we thank you for your aid. Allow us to join you in battle.
불멸자가 또 거신만 가는데 거기에 또 거기에 맞춰가지고 막 또 스커지 보내라. 삐진다. 오케이. 오케이.
We are one.
어, 뭐야! 뭐야! 세랄이야?
You require my skill. I am the voice.
아, 나 진짜 너무 놀랐어요. 와, 이거 이런 데서 당해도 너무 놀랐는데 이거 대회에서 어떻게 안 놀라냐?
The second warp conduit is activating now.
<laughs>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는데?
Psi Matrix signal confirmed.
<laughs> 와.
Reinforcements warping in at your location.
I am the voice. We are one. The shadow.
울트라 때려, 울트라.
Khala, guide our blades!
오케이.
Another hive lies in ruins. Only one remains, my warriors.
이 미션은 현재까지는 쉬운데요?
I am the voice.
오케이.
Require my skill.
내가 좀 진중하게 하는 것도 있어.
I am the we are. I am the cold. You request. I am you require we cold is the void. I am the state Cold, state thy.
We shall serve.
불멸자로는 울트라 점사 같은 거 해주면 참 좋습니다.
I am you require.
Artanis, this brood is coordinated.
아니, 저글링을 때렸을 때 deal loss가 너무 심해요.
Their actions are intelligent beyond feral Zerg.
아이씨, 이걸, 이걸 못 빼? 나 늙었나?
You speak truly, Zeratul.
은퇴해야 되나?
An unseen hand moves them. We must be on guard.
갑자기 또 열받게 잠복 감염충 나오는 거 아니겠죠?
The final hive has fallen. Let this be the first victory of many. Aiur will be restored.
아, 뮤탈. 뭐야, 소환 아무것도 안 하는데? 뭐 안 줘요? 유닛? 뭐야? 이번에 유닛을 안 주지?
You require my skills. I am
이거 뭐야?
The final conduit lies before us. Show the Zerg no mercy.
이거 왜 주는 거야, 이거? 마, 아, 나! 야! 야, 마우스! 나 마우스 배터리 충전 안 해놨다. 무슨 마우스의 흠이 이거네. 마우스 하나 더 있어요. 사무용 마우스 하나 있어.
Pray for the glory of
아, 이걸로 어색하긴 하다.
Impossible. Hybrid of Aiur.
야, 뭐 네가 납치를 쓰냐? 야, 독사 같은 사람인 척하고 있어.
It is they who have been leading the Zerg.
와, 진균 안 멈추니까 엄청 세네요. 어? 우와, 마지막에. 우와, 야, 땅굴벌레 좀 늦게 깼다고 엄청 나오네, 유닛.
I am. You require my skills. State thy bidding.
원투!